<laughs> 줄넘기 잘한다. 와, 벤처기업이 만든 줄넘기. 우리 두 아이가 아주
홍보대사. 홍보대사. <laughs>
어떻게 하는지 보여주고 있어요.
잘했어요.
하트.
은찬이 지쳤어? 와, 이 줄넘기 이렇게 하는 거지.
아빠 이제 나도 몸무게.
어? 잠깐만. 은찬이 아직 좀 더 하고, 은찬이 지금 세계 신기록을 세우고 있어요. 우리 은찬이 선수. 은찬이 선수 세계 신기록 띠띠띠띠띠띠.
오, 띠띠띠띠띠.
어? 어?
오, 오,
뭔 소리야, 이거? 어?
너무 많이 해가지고 그래요.
너무 많이 했나봐, 은송아. 어? 하루 해야 될 줄넘기 양을 넘어섰어. 어? 아유, 다 했어요.